할렐루야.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절에 여러분 뵙지 못해서 늦게나마 축복해드립니다. 즐거운 성탄절을 보내셨으리라 믿고요. 우리 지난주에는 우리 찬양대 칸타타를 한다고 해서 시간이 너무 늦어질 것 같아 제가 우리 교회 지장 때문에 지난주 못 뵙고요. 오늘 찬양대원들 너무 수고 많으셨는데 얘는 찬양대를 위한 박수 안 치나 봐요. 우리 한번 치십시다. 수고하셨는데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귀한 찬송 그리고 기도 그리고 말씀이 삼위일체가 되어 오늘도 하나님께 올려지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해의 마지막 주일. 여러분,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무슨 마음에 어떤 감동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우리 송구영신 예배가 있으니까 그때 또 감동이 있겠지만 아마 오늘 주일로서는 마지막 주일이니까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어떻게 나를 이끌어 주셨을까, 하나님이 나에게 그 힘들고 어려운 순간순간들을 어떻게 이기게 하셨을까, 많은 유혹과 시험거리들, 힘든 어려움들 속에서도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여러분 감사하며 혹은 반성도 하고 후회도 하고 회개도 할 수 있다면 아마 오늘이 여러분에게 귀한 시간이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 하루의 저녁을, 하루를 평가하는 시간이 되고요, 일주일의 주말을 평가하는 시간이 되고, 한 달의 마지막 날을 한 달을 평가한다면 한 해의 마지막은 일 년을 평가하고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부르실 때에 마지막 순간에는 일생을 평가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 사람은 이제 언제나 평가, 판단을 받아야 될 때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여기 심판이라는 말은 어떤 경기에서 심판들이, 심판관이 있어서 그걸 규칙을 잘 따라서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는 것도 되지만 마지막에 평가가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평가. 그래서 잘한 사람에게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잘하였으매, 충성하였음에, 그래 또 악하고 게으른 종아, 예? 내 쫓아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일 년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평가를 받을 수 있을까, 이걸 우리가 같이 생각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교회 내 분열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고린도 교회에 사도 바울이 보낸 편지입니다. 고린도라는 도시는 타락하고 방탕한 도시였습니다. 그런 곳에 사도 바울로 인해 교회가 세워지고요, 그로 인해 엄청난 교회 부흥을 가져오게 됐습니다. 그 교회에 은사도 많고 지식도 풍부하고 예배하는 성도님들이 그 기쁨으로 예배드렸지만, 그러나 말씀의 깊이가 없다 보니까 사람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이렇게 분열되는 증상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나는 바울, 바울이 최고야, 바울파. 어떤 사람은 그 당시 성경을 가르쳐 주었던 아볼로라는 사람, 그 사람이 최고야, 나는 아볼로야. 그리고 아니야, 제자 중에 수제자인 베드로가 최고지, 베드로파. 그리고 아니야, 예수님 그리스도야, 그리스도파. 다 각자 자기 취향대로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 사람에 끌려서 그 사람들만이 최고라고 주장하면서 서로 비난하고 서로 비판하고 서로 판단하며 헐뜯고 그런 증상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네가 틀렸다, 아니다 내가 맞았다, 다 모두가 그런 상황이니 이거 교회가 시끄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들의 그런 소식을 듣고 그래 편지를 쓰면서 주시는 말씀이 오늘 그 중에 한 부분이 우리 함께 읽은 말씀입니다. 부모의 아픔은 형제들이 서로 싸울 때 그 아픔을 느낍니다. 어느 형제, 어느 아들, 어느 자식에게 편을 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은 모두에게 오해를 받기 쉽습니다. 또 목회자도 교인들이 서로 싸워서 아, 목회자에게 와서 하소연하면 누구 편을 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또 오해를 사게 되기도 하죠. 자, 이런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판단하지 마라. 너무 쉽게 판단하지 마라. 즉 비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삼 절 사 절을 보십시오. 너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그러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여기 삼 절 사 절에 귀한 판단의 기준 세 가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첫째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평가하는 판단입니다. 다른 많은 사람들, 여러분 쉽게 판단하죠. 예? 여러분 뭐 구역의 구역장을 구역 식구들이 판단하기도 하고 서로 예? 식구들끼리도 판단하고요. 막 누가 어쩌고 저쩌고 다 판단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판단, 평가를 우리는 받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아마 우리 한국에서 사람들의 평가에 가장 민감한 사람이 누구, 누구? 아마 연, 연예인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연예인들이 대표적으로 사람들의 평가와 판단에 정말 민감함, 민감해요. 왜 요새 뭐 연예인들이 많이 자살해 죽을까요? 악플, 뭐 악플 때문이다. 악한 평가를 받으면 이게 인기를 먹고 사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치명적인 상처가 되고 절망을 낳게 되죠. 정치인들의 그 뭐 여러 가지 지지율, 이걸 자꾸 지지율을 얘기하잖아요. 지금 뭐 문 대통령의 지지율이 뭐 사십 몇 퍼센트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왜 이런 것을 따집니까? 사람들의 평가에 민감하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평가가 좋으면 아 우쭐대기도 하고, 사람들의 평가가 안 좋으면 이렇게 절망해서 자살해 죽는 사람도 있고요. 사람들의 박수갈채에 메말라 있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내가 나를 스스로 평가, 평가하는 판단입니다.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양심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 따라 내가 소신껏 자기 철학을 가지고 이렇게 일을 해왔지만, 그러나 그것도 그것도 내가 볼 때 이것도 바르지 않다면, 하나님 앞에 설 때 이게 바르지 않다면 이것도 잘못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겠다. 사도 바울의 평가 기준. 내가 말씀대로 산다고 하지만 그러나 그것도 내가 나 자신을 옳다고 평가하지 않겠다. 그런 말씀. 사실 사도 바울이 주님을 만나기 이전에는 얼마나 자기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했는지 몰라요. 자기가 믿는 그 율법, 그 율법의 기준을 가지고 사람들을 그 잣대에 갖다 대고 틀리면 You are wrong, you are wrong, I am okay, you are not okay. 그렇게 판단을 하며 지냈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탄생하고 이상한 단체들이 막 모여서 뭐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저 교회를 사도 바울은 자기 율법의 기준에 갖다 대고 평가하고 판단해서 저들을 핍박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들을 탄압하고 그들을 옥에 가두려고 체포명령까지 받았던 사람이 사도 바울 아닙니까? 자기의 생각, 자기의 기준. 그래서 이단에 빠지면 이거 얼마나 고치기 힘든지 몰라요. 이상한 사상에 빠지면, 공산주의 사상에 빠지면 얼마나 그게 끔찍한 결과를 낳는지 몰라요.
내가 옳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 스스로를 판단할 때 나는 옳고 나는 그르다, 이런 생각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상처를 주고 악을 행하는 결과를 낳게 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그것마저도 나는 스스로 판단하지 않겠다, 이것도 잘못될 수가 있다 하는 말씀. 그러면 어떤 판단을 해야 됩니까? 셋째가 바로 우리가 생각하는 판단의 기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평가할 분이 이 세상에 여러분의 이웃도 아니고 가족 식구도 아니고 아내도 아니고 남편도 아니고 그 누구도 아니라 주 여호와 하나님이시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람은 우리의 중심을 볼 수가 없어요. 우리의 겉모습만 보고 판단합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 놓고 판단합니다. 우리의 얼굴 모습을 보고 판단합니다. 우리의 스펙을 보고 판단할 거예요. 아, 저 사람 공부 많이 한 사람이니까 저 말은 맞을 거야. 그렇게 편견, 선입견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람들은 용모와 외모를 보죠. 야, 키가 크다. 야, 잘생겼다. 야, 그 사람 대단한 경력을 가졌더라. 이런 것을 우리는 보고 평가하죠. 야, 좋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니다. 그 사람 아니야. 나는 중심을 보니 그 사람 불합격자야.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너무 다른 거예요. 우리가 판단하는 이 판단의 기준은 얼마나 두렵고 무섭고 힘든 일인지 몰라요. 너무 쉽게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오 절에도 보십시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혹시 이 가운데 올 한 해 동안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직분에 충성하지 못했어, 아, 그래서 절망하고 또 좌절하는 분이 계십니까? 낙심하지 마십시오. 아직 평가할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 스스로는 여러분 자신을 낮게 평가할지 몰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어떻게 평가할지 우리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감추인 것들을 드러낼 때가 있습니다.
우리 속의 생각을 다 드러낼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나의 양심을 속이고 위선자로 살 수도 있습니다. 착한 척 할 수도 있습니다. 남을 속일 수도 있어요. 남에게는 의인인 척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속일 자 그 누가 있겠습니까? 다 어느 날 다 낱낱이 드러내어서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부끄러움과 수치까지, 아니면 감추어진 의로움, 남도 모르게 오른손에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그렇게까지 숨겨진 선한 일과 행위들도 하나님은 어느 날 다 드러내어 밝혀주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얼마나 놀라운 고백입니까? 선한 싸움을 싸웠어요. 예? 믿음을 지켰어요. 달려갈 길을 마쳤다고 했어요. 하여간 자기에게 맡겨준 일, 그 복음의 사도로서 그는 교회 개척자로, 신학자로, 선교사로 자기에게 주어진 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최선을 다해 사람들이 뭐라 그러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판단하고 평가하든 그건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 보시기에 그렇게 힘써 달려와서 마지막에 자신 있게 말하는 게 뭡니까? 의의 면류관이 내게 예비되었다. 하나님이 나를 평가하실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말씀해 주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이런 삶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혹시 그런 자신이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 너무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루는 베드로가 예수님께 와서 아주 의기양양하게 아주 어깨를 펴고, 아, 예수님, 예수님, 이웃이 나에게 잘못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야 됩니까? 일곱 번 하면 되지요. 아, 이렇게 예수님께 물어보았습니다. 그 베드로가 이런 질문을 한 동기는 뭐, 나는 일곱 번 정도는 내가 용서할 수 있어. 그 당시 일곱이라는 숫자는 거의 완전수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볼 때 이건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엄청 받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질문을 했을 것입니다.
그 당시 일반 사회에서는 세 번 용서해줘도 큰 사람이라고 평가를 받던 그 시대입니다. 사회적 기준은 세 번인데 베드로는 일곱 번을 했으니 이거 정말 칭찬받을 일 아니겠습니까? 아, 근데 예수님은 갑자기 엄청난 말씀을 하셨어요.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를 해라. 베드로가 그만 오매 기죽어 이럴 수밖에 없었죠. 그냥 쏙 들어갔죠. 야, 나는 내 기준으로 볼 때 사회적 남들의 평가는 세 번이지만 내가 내 평가의 기준으로 보면 일곱 번. 그런데 하나님의 평가, 주님의 평가는 일곱 번씩 일흔 번. 이 평가 기준이 이렇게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선한 일을 놓고 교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좀 교회에서 봉사했다고 자기 자랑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평가 앞에 선다면 아무것도 아닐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면서 자기 의가 강해가지고 그래서 자기를 드러내려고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예, 봉사하다가 실수하고 또 시험 들고 그래서 중단할 때마다 양심의 가책이 너무 커서 하나님 앞에 불충한 죄인으로 그래서 낙심하고 절망해서 시험 들고 결국 교회를 떠날 그런 위기까지 가실 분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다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평가하실지 아무 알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다만 나를 판단하실 이는 주시니라. 이걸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시작. 다만 나를 판단하실 이는 주시니라. 이걸 여러분 마음에 깊이 새기셔야 돼요. 나를 판단하실 이는 오직 주님이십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람의 평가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사람의 평가에 우쭐대지도 마시고 사람들의 나쁜 평가에 기죽지 마시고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어떻게 평가하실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의 동기까지 보시는 분이세요. 어떤 때는 우리가 연약함으로 우리 마음 중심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고 하나님께 헌신하고 싶고 그렇지만 그러지 못할 때도 있잖아요. 하나님 그걸 아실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보실 거예요.
어떤 젊은 피아니스트 한 사람이 열심히 연습하고 연습하고 그 레슨을 받아가지고 처음으로 대중 앞에 서서 연주를 하게 됐습니다. 아주 훌륭한 선생님 밑에서 그동안 열심히 갈고 닦아 그래서 피아노 연주를 하는데 그 음악 선율이 그냥 아름답기가 이루 말할 수 없고요. 그 움직이는 손가락의 모습이 그냥 청중들이 완전히 매료당했습니다. 한, 사, 한 사람들은 잠시도 눈을 떼지 않고 이 젊은 이 피아니스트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연주가 끝나자 청중은 우레와 같은 박수를 터뜨렸습니다. 그리고는 일어났습니다. 기립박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일어났는데 앞에 앉아있던 한 노인은 일어나지도 않고 고개를 푹 수그리고 있었습니다. 이 피아니스트, 젊은 피아니스트는 마치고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기자들이 몰려왔습니다. 아, 오늘 연주에 정말 성공입니다. 오늘 정말 잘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이 피아니스트가, 이 젊은 피아니스트가 하는 말이, 저는 오늘 실패했어요. 오늘 저는 잘못한 것입니다. 아, 기자들이 아닙니다. 저 청중을 보십시오. 모두가 기립박수하는데 아니 왜 실패한 겁니까? 아닙니다. 저 앞에 있는 제 스승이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저 스승이 나를 실패로 평가하고 계십니다. 바로 앉아있던 그 노인은 이 젊은 피아니스트의 스승이었습니다. 스승의 기준으로 볼 때 이 피아니스트, 이 내가 가르친 이 제자가 오늘 제대로 못했다고 판단한 겁니다. 사람들은 아우성이죠. 그러나 전문가의 입장에서 볼 때 그는 실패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나를 박수치며 환호할 때 그걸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저도 목회하면서 아, 목사님 정말 말씀 잘 전하십니다. 은혜 받았습니다. 아, 이러면 아, 좀 우쭐대고 싶어하고요. 기분이 좋고, 아, 그날 소화도 잘 되고 잠도 잘 오고. 근데 제 아내는 언제나 야당이잖아요. 여보, 그게 무슨 설교야 하면 그냥 밥, 속, 속도 쓰리고 밥도, 아니, 밥맛도 없고, 정말 마귀는 내 집안 식구니라 한 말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설 때 사람들의 평가에 너무 연연하지 마십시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아, 대단한 말씀을 주님이 하셨어요. 그날에, 평가의 날, 마지막 판단을 받을 그날에, 심판의 날에 많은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주님, 아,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했습니다. 막 자랑하는 거예요. 그때 주님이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게서 떠나가라. Get out! 그런 말. 뭐가 문제일까요? 이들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권능을 내고 환자들을 고치고 뻘떡벌떡 일어나게 하고, 근데 뭐가 문제일까요? 주님은 모른대. 그런 사람들 자기 생각대로 살았습니다. 자기 자랑, 자기 교만에 빠졌습니다. 사람의 인기와 평가를 바라며 행한 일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에. 전도서 십일 장 구 절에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청년들이여 네 젊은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을 마음에 기뻐하며 마음에 원하는 길과 네 눈에 보이는 길로 쫓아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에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젊은 때, 내 젊은 때를 즐거워하며 내 청년의 날을 마음에 기뻐하며 마음에 원하는 길과 내 눈에 보이는 길로 쫓아 행하라. 아, 이거 굉장히 좋은 말씀이잖아요. 아, 젊은이들에게 야, 니들 마음껏 살아봐. 내 기뻐하는 일도 하고, 예? 내 청년의 때, 젊은 때 마음에 기뻐하며 마음에 원하는 길, 내 눈에 보이는 대로 살아봐. 어이구, 하나님이 그런 말씀도 하셨어. 우리 젊은이들은 야, 좋다. 그런데 끝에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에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엄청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러니 내 마음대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네 마음대로 살지 마라. 하나님이 평가하실 그날을 생각하고 청년의 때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주 너의 창조주 여호와를 기억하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한 해 잘 지내셨습니까? 감사할 일들이 많습니까? 후회할 일들이 많습니까? 여러분, 감사할 일들이 많다고 교만하지 마시고요, 후회할 일들이 많다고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 사람의 평가에는 여러분 휘둘리지 말아야 됩니다. 사람들 잘못 평가할 수 있어요. 여러분 중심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겉모습만 보기 때문에 이해관계에 따라 사람들은 우리를 악하게 평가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연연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평가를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업적이나 실적이 없다고 절망하지 마십시오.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면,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면 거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셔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구하고 찾고, 선하시고, 하나님의 뜻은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즐거운 뜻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 여러분 사신다면 여러분 이 세상에 업적이 없어도 실적이 없어도 하나님 우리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불러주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